안녕하세요. 명심건강입니다. 여러분, 오늘 아침에 식사를 어떻게 챙겨드셨나요? 혹시 바쁘거나 입맛이 없다는 핑계로 끼니를 거르거나 간단한 빵이나 씨리얼로 대충 챙겨드시지는 않으셨나요? 아침 식사를 챙겨 먹는 것이 다이어트에도 건강에도 좋다는 것은 많이들 알고 계시지요? 체중 감량, 항노화, 치매 예방, 인지 기능 향상, 근손실 예방, 당뇨와 심혈관 질환 예방 등 건강에 좋은 이점들을 많이 누리실 수 있습니다. 오늘은 눈 뜨자마자 아침 식사로 드시면 좋은 음식과 특히 피하셔야 하는 음식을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미지근한 물입니다. 아침에 눈을 뜨시면 일단 미지근한 물 한 잔을 드시는 것이 좋습니다. 공복에 물을 드시면 혈액과 림프액의 양이 늘어나면서 노폐물이 배출되고 장운동이 촉진되어 배변 활동이 활발해집니다. 자는 동안 땀이나 호흡으로 알게 모르게 많이 배출된 몸속 수분도 채워줄 수 있습니다. 물을 마신 뒤에 포만감은 과식도 예방해줍니다. 다만 갑자기 찬물을 마시게 되면 자율신경계가 과도하게 자극될 수 있으며 고령자의 경우 기초대사량이 떨어진 상태에서 찬물을 들이키면 소화액 분비가 저하될 수 있으니 미지근한 물을 마셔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두 번째, 콩류입니다. 아침에 단백질을 섭취해주시면 혈당이 빠르게 올라가지 않으면서도 포만감을 주고 근손실을 예방해주어 에너지를 유지하고 근육을 늘리고 지방을 줄이는 데 도움이 됩니다. 대두에 들어있는 풍부한 콜린과 레시틴은 세포막의 회복을 도와주고 치매 예방에도 도움이 됩니다. 콩 자체를 잘 요리해서 드시는 것도 좋고 무가당 두유나 두부로 아침 식사를 하시는 것도 좋습니다. 보통 꿀떡꿀떡 넘기기 쉬운 유동식의 경우 혈당을 급하게 올리는 경우가 많지만 무가당 두유는 먹기 쉬우면서도 혈당이 급격하게 올라가지 않고 단백질을 많이 가지고 있어 바쁜 아침에 간편하게 드시기에 좋습니다. 또한 두부의 경우 한 모에 이십사 그램 정도 되는 많은 단백질을 가지고 있습니다. 일반 대두의 소화 흡수율이 육십오 퍼센트인 반면에 두부의 경우 구십오 퍼센트 정도로 소화도 잘 되고 두부가 가지고 있는 영양분도 몸에 잘 흡수됩니다. 세 번째, 귀리입니다. 귀리는 곡류 중에서 가장 단백질 함량이 높은 식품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리고 강력한 항산화 성분인 폴리페놀의 함량이 쌀의 열 배나 되며 미네랄과 비타민이 풍부합니다. 귀리에 들어있는 베타글루칸이라는 성분은 몸속의 콜레스테롤을 낮춰주어 고지혈증과 혈관병 예방에 도움을 줍니다. 생명 유지에 필수인 아미노산 중에서 몸속에서 합성되지 않아 음식으로 꼭 섭취해 주어야 하는 필수 아미노산인 라이신도 많이 들어있습니다. 쌀에 귀리를 섞어서 귀리밥으로 드시는 것도 좋고 귀리의 식감이나 맛이 싫으신 분들은 당이 없는 그릭 요거트에 견과류나 꿀을 살짝 추가해서 드시는 것도 좋습니다.
네 번째, 계란입니다. 계란은 대표적인 완전식품으로 아침 식사로 드시면 포만감이 오래 지속됩니다. 계란의 단백질은 콩보다도 흡수율이 좋아서 근육 유지에 좋으며 위 점막에 부담이 없어서 공복에 먹기에 좋은 음식입니다. 흰자엔 근육의 재료가 되는 단백질이 풍부하고 노른자엔 뼈에 꼭 필요한 칼슘과 인의 대사를 돕는 비타민 D가 많습니다. 계란 프라이와 삶은 달걀은 단백질에는 큰 차이가 없지만 열량이나 지방에서 차이가 나니 다이어트까지 챙기고 싶으신 분들은 전날 저녁에 미리 계란을 삶아두시고 드시면 좋겠습니다. 다섯 번째, 양배추입니다. 아침 빈속의 위는 건강한 사람도 점막이 예민해져 있고 염증이 심해져서 위염이나 위궤양 환자의 경우 속쓰림을 느끼기 쉽습니다. 양배추에는 비타민 U가 풍부해서 위 점막을 보호해주고 손상된 위의 세포를 재생시켜줍니다. 양배추는 위가 좋지 않은 경우에도 공복에 편안하게 드실 수 있는 식품입니다. 양배추와 사과를 잘게 잘라서 양배추 사과 샐러드로 드시는 것도 좋고 양배추 계란 오믈렛으로 아침 식단을 챙겨주시는 것도 추천합니다. 다만 양배추를 먹으면 설사를 하시는 경우 양배추를 익혀서 드시거나 양을 조절하는 것이 좋습니다. 사실 아침 식사는 하루 세 끼의 식사 중에서 가장 중요한 식사입니다. 하루의 첫 끼를 어떻게 시작하느냐에 따라서 혈당 흐름이 달라질 수 있기 때문이지요. 아침 식사로 간편하게 많이들 드시는 빵이나 씨리얼 같은 고도로 정제된 탄수화물은 반드시 피하셔야 합니다. 정제된 탄수화물은 혈당이 급속도로 올라가게 합니다. 그러면 우리 몸에서 인슐린이 나와서 올라간 혈당을 다시 뚝 떨어뜨리지요. 이 순간 우리는 극심한 배고픔과 참을 수 없는 허기, 멍한 느낌을 받고 집중력이 떨어집니다. 심한 경우 손떨림 같은 반응성 저혈당이 나타나기도 하지요. 그래서 다시 급하게 허기를 채울 수 있는 초콜릿이나 과자를 먹게 되고 또 혈당이 올라가면서 이 과정이 반복됩니다. 그러니 아침 식사를 드실 때는 정제된 탄수화물은 꼭 피해주세요. 오늘의 정리. 지금까지 아침 공복에 드시면 좋은 음식들과 피해야 하는 음식까지 소개해드렸습니다. 건강한 아침 식사를 챙겨 드시고 기운차고 좋은 하루를 보내시기를 바랍니다. 지금까지 명심건강이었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